야구장에서의 연봉은 잠깐의 기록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연봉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그 결과 남은 집은 평생의 상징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최고의 야구 선수들이 소유한 수십억에서 수백억 원에 이르는 주택을 파헤쳐봅니다. 과연 그들은 어떤 기준으로 집을 선택했을까요? 그리고 그 선택은 단순한 소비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자산 전략일까요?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부동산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위치 십 손아섭, 창원의 전략적 선택, 십억 원의 핵심 아파트. 당신에게 만약 십억 원이 있다면 그걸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강남의 작은 오피스텔을 살 수도 있고 지방의 넓은 평형 아파트를 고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프로야구 케이비오의 대표적인 베테랑 손아섭은 창원 성산구에 위치한 용지더샵 레이크파크를 선택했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아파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그가 얼마나 계산된 움직임을 하는 사람인지 보여줍니다. 이 아파트는 창원 지역에서 브랜드, 학군, 교통, 상권 모든 것을 갖춘 사실상 지역 대표 단지입니다. 그리고 이 점이 중요합니다. 지방 부동산 시장에서 단지 하나로 수요와 가치를 통합한 사례는 그리 흔치 않다는 것. 손아섭은 엠엘비 진출 경험은 없지만 국내 리그에서 오랜 시간 꾸준한 성과를 낸 선수입니다. 그런 선수일수록 거창한 상징성보다는 실질적이고 유동성이 강한 자산을 선호합니다. 또한 창원은 그가 활동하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의 연고지, 생활권과 투자권이 일치하는 가장 이상적인 포트폴리오이기도 하죠. 아파트의 실거래가는 약 십억 원, 전용 면적 팔십사 밀리미터 기준, 언뜻 보기엔 십 위권 중 가장 적은 금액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지가지, 안정성의 선택, 그리고 합리성의 상징으로 보면 그 어떤 선택보다 똑똑한 움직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닙니다. 한 명의 스포츠 선수가 자신의 커리어와 라이프 스타일을 얼마나 정교하게 설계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죠. 당신이라면 이런 선택 할 수 있었을까요? 위치, 구민병원, 부산 남천동, 도시 속 마지막 단독의 가치. 도시는 아파트로 채워지고 점점 더 높아지고 점점 더 좁아집니다. 그 속에서 단독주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귀해지고 있죠. 민병헌, 두산 베어스와 롯데 자이언츠에서 활약했던 케이비오 대표 외야수. 그는 은퇴 후 부산 수영구 남천동에 대지 면적 약 육백칠십삼 제곱미터의 단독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부산에서 오래된 부촌으로 평가받는 곳, 해운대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도심과 바다, 생활과 여유가 균형을 이루는 입지죠. 민병헌의 선택은 단순한 집이 아닌 토지를 사들인 겁니다. 아파트가 관리의 편리함을 주는 자산이라면 단독주택은 자유도와 희소성을 주는 자산입니다. 그가 소유한 대지 육칠삼삼 도심에서 이만한 면적을 확보한 단독은 개발, 리모델링, 분할, 증축 등 다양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이 집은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자산입니다. 민병헌은 현역 시절 사 년 팔십억 원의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하며 충분한 자산 형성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이는 고급보다 쌓이는 가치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현재 이 집의 자산 가치는 약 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실질 가치는 시장 상황, 용도 지역 변경, 리노베이션 등을 통해 몇 배 이상 level up 될 수 있는 잠재 자산이라 평가됩니다. 도시에서 넓은 땅을 가진다는 건 단순한 공간 확보가 아닙니다. 그건 나이가 무엇을 쌓고 싶은가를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자격을 의미하죠. 민병헌의 집은 그래서 조용하지만 절대로 작지 않은 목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위치 팔. 양현종, 광주 봉선동에서의 조용한 방역. 화려하지 않지만 절대 작지 않은 움직임. 케이아 타이거즈의 전설 양현종은 자신의 자산 전략에서도 야구처럼 꾸준함을 보여줍니다. 그가 선택한 곳은 광주 남구 봉선동. 광주 시민들 사이에서 광주의 강남이라 불리는 이 지역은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가 모두 집약된 핵심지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곳의 오래된 아파트, 삼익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 처음엔 의아할 수 있습니다. 왜 신축 아파트가 아닌 천구백구십 년대 건물을 택했을까? 하지만 여기에는 명확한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삼익 아파트는 현재 대규모 리모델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사십칠 평형 구조는 곧 오십일 평형으로 확장될 예정이고 단지 전체의 외관과 내부 시스템 또한 새롭게 탈바꿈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개선이 아니라 자산 가치의 점프를 의미하죠. 현재 시세는 약 십오억에서 이십억 사이. 하지만 리모델링 완료 후에는 프리미엄이 덧붙은 광주의 대표 고급 주거지로 재탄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양현종은 지금보다 미래를 산 겁니다. 자산의 현재 가치가 아니라 잠재 가치에 투자한 것이죠. 현역 시절 동안 한 팀에서 오랫동안 에이스로 활약한 그는 부동산에서도 장기적 설계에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라는 도시의 핵심을 파악하고 그 안에서 성장 여지가 있는 지점을 선제적으로 매입했습니다. 리스크는 낮고 리턴은 확실한 구조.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집은 조용히 가치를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지금 좋은 집을 살 건가요? 아니면 앞으로 좋아질 집을 먼저 사시겠습니까? 선택의 기준이 바로 자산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위치 칠 김하성, 청담동 브랜드를 소유한 야구 선수.
김하성은 야구장에서 가장 빠른 선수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는 부동산에서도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가 선택한 지역은 서울 강남구 청담동, 한국에서 가장 상징적인 부촌 중 하나이며 고급 레스토랑, 명품 거리, 연예기획사 본사들이 몰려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는 이곳에 약 백삼십이 제곱미터 규모의 고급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정 시세는 약 이십칠억 원. 단순히 평수 대비 금액으로 본다면 다른 순위권 선수들보다 규모가 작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은 공간이 아니라 브랜드에 가까웠습니다. 청담은 단지 좋은, 서, 서천, 좋은 입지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곳에 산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위치와 취향, 그리고 정체성을 대변해주는 메시지입니다. 엠엘비에서 매 시즌 수백억 원을 벌고 있는 김하성에게 더 큰 집도 더 넓은 땅도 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가장 센 지역에서 가장 유동성 있는 자산을 택했습니다. 언제든 매도할 수 있고 임대 수요도 풍부하며 브랜드 가치까지 갖춘 집. 이건 젊은 자산가들의 전형적인 움직임입니다. 소유와 동시에 자기 브랜딩을 완성할 수 있는 공간. 그는 집을 사는 동시에 이미지를 설계한 셈입니다. 도심 중심에서 가볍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민첩한 자산 전략. 이건 선수로서도 투자자로서도 모두 통하는 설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넓은 평수와 땅이 중요하신가요? 아니면 도시 한복판의 상징성이 더 강한가요? 자산의 크기가 아닌 위치가 가진 이야기가 가치를 만들어내는 시대입니다. 위치, 수입 강정호, 서초 아크로비스타, 법조타운의 상징을 품다. 부동산에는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하나는 크고 화려한 집을 통해 눈에 띄는 자산을 갖는 것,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입지를 통해 안정적인 힘을 축적하는 것. 강정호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그의 집은 서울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아크로비스타입니다. 면적은 약 백칠십오 제곱미터, 시세는 약 이십팔억 원으로 추정되며 서초동 중심권에서 법조계, 연예계, 고소득 전문직들이 선호하는 대표 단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고급 아파트 중 하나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들이 모여있는 법조타운 중심에 위치합니다. 그 말은 사람보다 정보와 권력이 움직이는 흐름을 곁에서 느낄 수 있는 곳이라는 뜻이죠. 강정호는 엠엘비에서 빛나는 커리어를 쌓았지만 그에겐 분명한 리스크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부동산 전략은 더욱 단단하게 설계되어야 했고 이 집은 그에게 방어력을 제공하는 선택이었습니다. 보안이 뛰어나고 프라이버시가 확보되며 입지의 상징성은 변하지 않는 곳. 그는 과시하는 자산이 아니라 지켜주는 자산을 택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은 재기의 가능성을 품고 있는 사람에게 더욱 설득력을 가집니다. 아크로비스타는 사람이 많지 않아도 말이 많지 않아도 존재 자체로 증명되는 자산입니다. 당신이라면 크고 번쩍이는 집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세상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핵심 위치에서 조용히 무게감을 발휘하는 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자산의 크기는 보이는 면적이 아니라 숨겨진 무게로 측정되기도 합니다. 위치 오 김광현, 송도 펜트하우스와 청라 단독 투트랙 전략의 정점. 김광현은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좌완 에이스입니다. 하지만 그의 부동산 전략은 단순한 직선이 아닌 정교한 투트랙 곡선에 가깝습니다. 그가 소유한 부동산은 크게 두 곳입니다. 첫째는 인천 송도에 위치한 초고층 펜트하우스. 면적은 약 이백칠십삼 제곱미터, 시세는 약 사십억 원. 인천 부동산 시장에서 거래 빈도는 적지만 희소성이 높아 실거래 기준으로도 가치 안정성이 확보된 자산입니다. 이 집은 김광현의 자산 포트폴리오 중 보여주는 집입니다. 송도의 스카이라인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도시와 바다를 동시에 조망할 수 있는 고급 레지던스. 반면 그의 또 다른 자산인 청라 단독주택은 생활 중심형 자산입니다. 골프빌리지 내 위치한 이 집은 실제 거주지로 활용되며 넓은 대지, 프라이버시 확보, 그리고 커뮤니티의 고급성까지 생활 만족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즉, 김광현은 한쪽에서는 자기 브랜드를 보여주고 다른 쪽에서는 자신의 삶을 지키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부동산에서 이원화 전략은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거주와 투자, 가시성과 안정성을 두 집으로 분리해 설계했습니다. 자산을 나누되 역할은 명확히 분배된 상태. 야구장에서는 공을 던지고 집에서는 삶을 지키는 방식이죠. 김광현의 선택은 크기보다는 구조에서 빛납니다. 여러분이라면 하나의 고급 주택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목적별로 분리된 두 자산을 전략적으로 운영하시겠습니까? 부동산에서 가치는 얼마가 아니라 어떻게가 중요합니다. 김광현은 그걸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위치 사 이대호, 해운대 바다를 품은 사나이. 당신이 매일 아침 창밖으로 바다를 바라볼 수 있다면 그건 어떤 기분일까요? 그리고 그 바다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당신의 자산이라면 그건 또 다른 의미겠죠. 이대호, 조선의 네 번 타자로 불리며 케이비오와 엔피비, 엠엘비를 모두 경험한 진정한 월드 클래스 타자. 그는 은퇴 이후 부산 해운대구 마린시티에 위치한 고급 펜트하우스 아라트리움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집은 단지 위에서 내려다보는 view가 아니라 도시 속에서 가장 완벽하게 바다를 마주하는 위치에 존재합니다. 바다는 흔하지만 바다가 자산이 되는 위치는 극소수만이 소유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세는 약 사십억 원. 하지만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상징입니다. 해운대 바다는 그 자체로 라이프 스타일이며 부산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위상을 의미합니다. 이대호는 화려한 커리어의 끝에서 자신에게 보상처럼 이 공간을 선택했습니다. 해운대의 가장 높은 곳에서 바다와 마주하고 있는 이 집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명예와 부의 시각적 결실이기도 하죠. 이 집은 말합니다. 나는 이만큼 달려왔다. 그리고 그 여유 속에서 다음 인생을 준비하는 겁니다. 당신에게 집이란 어떤 의미인가요? 사는 곳인가요? 혹은 당신이 걸어온 길을 담아내는 하나의 증거인가요? 이대호의 펜트하우스는 그 어떤 설명보다 강하게 그의 커리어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소유한 남자. 그는 더 이상 그라운드 위에 있지 않아도 여전히 정상에 서 있습니다. 위치 삼 류현진, 강남의 심장에 지은 야구왕의 요새, 서울 강남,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상징적인 땅, 그리고 그 중심에 한 채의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이스찬찬스키 있습니다. 이 집의 주인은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그가 소유한 이 집은 강남구 내에서도 희소한 단독주택입니다. 아파트의 숲 한가운데 마치 다른 시대에 남겨진 것처럼 묵직하게 자리 잡은 공간. 지금의 시세는 약 백억에서 백삼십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 집의 진짜 가치는 단순한 가격표 너머에 있습니다. 서울 강남에서 단독주택을 소유한다는 건 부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건 지위를 확보했다는 선언이자 나의 공간을 내 방식대로 통제한다는 선언입니다. 류현진은 엠엘비에서 누적 약 천사백억 원 이상의 연봉을 벌어들였고 광고 수입만으로도 수십억을 기록한 현대 야구계의 아이콘입니다. 그가 선택한 건 높은 층수도 화려한 커뮤니티도 아닙니다. 그는 나의 땅에 내 공간을 내 방식으로 만든 진정한 도심 속 요새를 원했던 겁니다. 도심에서 토지 지분이 있는 단독주택은 공간이 아니라 영역입니다. 이 집은 자녀교육, 상징성, 보안, 환금성까지 모두를 충족시키는 부동산 전략의 완전체, 그리고 그 중심에 류현진이 서 있습니다. 그의 커리어는 기록으로 남고 그의 집은 그 커리어의 결실로 남습니다. 당신이라면 도심 한가운데에서 당신만의 성을 짓고 살 자신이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삶의 중심을 통제하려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류현진은 강남을 통제하는 자로 그의 두 번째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위치 이 박찬호, 부동산 투자자의 정석, 어바인에서 시작된 설계. 박찬호는 단순히 코리안 특급이라는 별명을 가진 야구선수 그 이상입니다. 그는 선수 시절의 명성을 넘어 은퇴 이후 진정한 자산가의 언어를 배운 사람입니다. 그의 주요 주거 자산은 미국 캘리포니아 주 어바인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입니다. 시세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약 백억 원에서 최대 백오십억 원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어바인은 미국 내에서도 상위 일 퍼센트 가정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학군, 치안, 기후, 생활 환경이 모두 정교하게 설계된 도시죠. 박찬호는 약 이십오 년 전 당시 이백만 달러 수준의 부동산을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수년간 몇 배로 상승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선수 시절부터 어디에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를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그는 이 주택 외에도 서울 강남 신사동에 위치한 지하 사 층, 지상 십삼 층 규모의 상업용 빌딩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빌딩의 가치는 약 팔백억 원에 달하며 매달 수억 원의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하고 있죠. 박찬호는 말하지 않습니다. 과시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산 구조는 누구보다 똑똑하게 시간과 시장을 이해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야구로 벌고 부동산으로 지키며 상업 자산으로 미래를 설계한 사람. 박찬호는 한국 운동선수 가운데 자산 운용의 정수를 보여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당신이라면 지금 수입이 많을 때 무엇을 준비하시겠습니까? 박찬호는 수입이 끝나기 전에 자산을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영 점 일 퍼센트의 선택입니다. 위치 일 추신수, 텍사스에 지은 왕국, 야구가 만든 요새. 당신의 집엔 욕실이 몇 개나 있나요? 세 개? 네 개? 그런데 누군가의 집엔 욕실이 열네 개나 있습니다. 그 집의 주인은 추신수입니다. 그가 미국 텍사스 사우스레이크에 지은 집은 더 이상 주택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의 왕국입니다. 대지 면적은 무려 오 점 이 평, 건축 면적은 약 십팔천 제곱미터, 수영장, 농구장, 개인 극장, 헬스장, 박물관까지 이 집엔 사는 것을 넘어 삶을 지배하는 구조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자연을 품은 사유지이자 외부로부터 완전히 차단된 프라이버시 절대 보장형 공간입니다. 하지만 이 집은 단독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추신수는 이 저택 옆에 이웃집도 추가로 매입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분위기가 찝찝했다. 사생활이 신경 쓰였다. 그래서 그는 아예 이웃을 없애버렸습니다. 자산가의 방식은 때때로 일반인의 상식을 벗어납니다. 그는 불편을 참는 대신 그 불편을 제거하는 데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은 단지 크고 호화로운 게 아니라 자체 전력 시스템, 방탄 기능을 갖춘 패닉룸까지 포함된 도심 외곽의 독립형 요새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모든 건 그가 엠엘비에서 벌어들인 약 천구백억 원의 누적 연봉이 가능케 했습니다. 추신수는 집을 샀다기보다 삶의 권역을 구축한 겁니다. 자녀가 뛰어놀고 가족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공간. 이건 단지 부자가 사는 집이 아닙니다. 이건 성공한 자가 지어낸 철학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그 집은 지금도 조용히 그의 명성과 위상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이런 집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추신수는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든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초대형 저택의 현재 가치는 무려 약 이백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단순한 집값이 아니라 한 선수의 커리어와 부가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난 상징입니다. 우리가 본 건 단순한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각 선수의 커리어와 철학이 담긴 재정적 유산이었습니다. 연봉은 숫자로 사라지지만 집은 세대를 이어가는 증거로 남습니다. 이제 질문은 당신에게 돌아갑니다. 만약 백억, 이백억이 저 있다면 당신은 어떤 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깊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